생각보다 놀란 부분이 좀 많아가지고
가격 괜찮은데요?
가격 때문에 입맛 뚝 떨어졌어. 여기가 섬이라서 그런 거겠죠, 여러분? 코리아.
코리아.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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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강아지. <laughs> 배고파, 배고파.
귀여워. 여긴 된다.
여기 와이파이 돼?
여기 좋네.
어.
여기가 SM보다 더 좋은 것 같아. SM 안 됐거든?
아, 그래? 스타벅스 있어요.
이번 주 일요일까지는.
아, 오늘 나왔는데? 아, 오늘 나왔으니까 한 잔 마셔주자.
<laughs> 알겠어.
저렴하잖아.
아무튼 빨리 지금 푸드코트를 찾아봐. 한식을 먹어야 된단 말이야.
아, 그래, 그래.
저희는 지금 아얄라 쇼핑몰에 나와 있고요. 먼저 배고파서 밥을 좀 먹으러 왔어요. 여기 4층에 푸드코트가 있는데 한식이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한식을 좀 못 먹은 지 오래돼가지고. 오늘은 아얄라 쇼핑몰에서 저희가 뭘 할 거냐면 마트 물가를 좀 알아보려고 해요. 저희가 세부에 왔을 때 국내 마트를 갔는데 생각보다 놀란 부분이 좀 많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면서 공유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 드시죠.
네. 아니, 생각보다 필리핀 물가가 그렇게 저렴하진 않더라고요. 비빔밥 같은 경우에도 한 170페소 정도 되고, 떡볶이랑 김밥도 한 150에서 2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 돈으로 하면은 이렇게 해서 15,000원 정도? 그렇게 저렴한 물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김치도 준다. 먹어봐. 김치 맛있어.
아, 여기 아얄라 쇼핑몰이 나는 SM보다 좋은 것 같은 느낌? 넓지는 않은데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되게 여러 가지가 다 있는 듯한 느낌이야.
오히려 좀 덜 넓어서 좋다.
그지.
<laughs>
근데 너무 복잡하더라, 여기.
여기도 구석구석 많이 걸어다니면서 둘러보긴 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
아, 배부르게 잘 먹었다. 이제 또 밥 맛있게 먹었으니까 또 소화시켜야죠.
여기 조금 구경시켜줄게요.
여기 아얄라 쇼핑몰 싹 구경시켜 드릴게요. 여기가 소니가 있거든요. 가시죠.
소니 갈 생각은 없어.
짠! 여기 3층은 기계.
저기 소니 있다.
아, 카메라가 보여요. <laughs> Hello. 렌즈를 보자. 자, 제 이거 좀 갖고 있어줘요.
에이, 좀 그만 봤으면 좋겠어.
어? 어?
어? 어? 어? 어?
뭐라고요?
어? 어? 또 가격을 계산하고 계십니다. 아니, 이렇게 가격만 계산하다가 결국엔 안 살 거잖아. 그래, 결국엔 안 살 거잖아요.
여기 45만 원이야?
그래요.
아씨, 대만에서 사왔어야 됐나?
내가 그렇게 대만에서 사라고 했는데 안 사가지고.
한국도 41만 원에 올랐더라고.
세부 오자마자 지금 후회하고 있지?
그 렌즈도 하나 봐야 돼. 아, 2470.
진짜 어이없죠, 되게.
이건 뭐야? 아.
어차피 안 살 거잖아.
여보, 여기 한번 봐봐. 이 정도 화각이랑, 그리고 하나가 더 봐야 되는데.
이렇게 해줘야 돼. 100% 안 사요, 100% 안 사요.
아, 재밌었다.
보셨죠? 안 사죠? <laughs>
여보야. 안 사면은 보면 안 돼요?
봐도 되죠?
그니까, 안 사는데 보는 사람 누구예요? Hello. <laughs> 필리핀 사람들은 카메라에 되게 좀 그거적이다.
호의적이야.
호의적이다.
내려가자. 여기 다 기계밖에 없어.
너무 재밌는데? 알겠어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제가.
전자상가에 가둬버릴까?
너무 좋은데요? <laughs> 풀앤베어.
그렇게 찾고 찾았는데 여기 있네.
베트남에서 저기서 옷 한번 사봤는데 재질이 너무 좋은 거예요. 원단 같은 게.
우리가 샀던 자기 티셔츠 있잖아. 그 소재가 좋았던 것 같아. 그 티가.
그래.
호피 호피 호피스
조만간 호피에 도전해볼 것 같은데. 얼마야?
1495페소.
가격은 나쁘지 않은데요. 35,477원.
자기 거 그거 티 있는지 찾아볼까?
그래. 남자 코너로 가보자. 근데 여기 엄청 다양하게 있다. 우리가 그때 갔던 데보다 훨씬 더 잘 돼 있는 것 같아. 그지?
맞아, 나도 지금 그 생각하고 있었어.
응.
드디어 왔다. 찾아보거라. 약간 이런 느낌인데?
맞다.
근데 이거 소재가 진짜 되게 좋다, 얘는. 만져봐. 그지?
탄탄해, 탄탄해.
이거 아니야, 자기가 산 거, 이거?
맞아, 맞아. 내 교복.
맞지? 995페소야.
995페소. 오, 봐봐요. 가격이 23,600원이에요.
이거 막 하얀 거 묻잖아요? 그러면 그냥 단독 세탁해가지고 툭툭 털면 다 그냥. 그리고 원단 변형도 없고 이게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물 빠짐도 거의 없고. 흰색도 같이 샀었는데 흰색은 태국에서 사망했어. 누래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못 살렸어요.
아니 맨날 봉달님 이거 흰색만 주구장창 입는 거예요. 근데 이제 봉달님이 땀이 많으니까 여기 막 땀이 묻는데 여기가 점점 누래지는 거야. 버리기 아까웠지.
너무 아까웠어.
오늘 여기서 이거 하나 사.
아, 그럴까? 흰 색깔?
베이지 색깔 있어.
베이지? 그것도 예쁘다.
그 이제 땀에 젖으면은 갈색 되는 거 아니야?
아, 그치. 이 색깔 어때요? 너무 칙칙한가?
너무 칙칙한 것 같아서. 아니면 여기 카키도 있어.
그 색깔도 괜찮다.
그러면 땀에 젖으면 진녹색 되는 거 아니냐고.
저기요.
네.
사지 말란 소리죠?
자기야, 저거 봐봐. 저거 뭐 레몬 보니까 생각나는 거 없어?
레몬 보니까 생각나는 거요? 하이볼?
그 일본 하이볼 있지?
여러분 맞추기 힘들어요. 갱갱어가 맞추기 정말 힘듭니다. 그림 하나만 딱 보고서 맞춰야 돼. 갱갱 남편으로 살아남기. 오늘도 성공. 여보가 이런 스타일 좋아하지 않아요?
아, 근데 저 치마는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그래?
나도 스타일이라는 게 있는 여자거든.
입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은데.
난 다 귀여워.
제가 이 영상은 꼭 써드릴게요.
<laughs> 아까 분명히 근데 들어올 때 귀여운 게 되게 많아 보였는데?
터키요. 귀여운 거 많은데 여보? 이것도 되게 빈티지스럽고 예쁘지 않아? 귀엽지 않아?
난 그거보다는 이거. 이건 뭔가 색감이 너무 약간 조잡스럽달까? 근데 얘는 빈티지 느낌 물씬이잖아.
여러분들은 어떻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여러분의 선택은? <laughs> 나 자라 갈래.
아, 그래.
여기 다 봤어.
그래. 뉴에라. 작아.
<laughs> 너무 별로야.
별로야?
이 모자는 필리핀에서만 나오는 모자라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건달님 쓰고 있어요.
나이스.
근데 진짜 예쁘다.
<laughs> 그래?
그지?
핏이 괜찮네.
그지?
얼굴 되게 작아 보이는 효과를 내는 것 같은 느낌? 얼마야? 2295.
잠깐.
한국이랑 가격은 비슷하다.
아, 비슷해?
아, 예쁜 것 같아. 자기가 써도 예쁠 것 같아.
그지?
어때?
잘 어울려.
이걸로 간다.
Go, go.
This one please. 헤헤헤.
헤헤, 좋아, 좋아.
헤헤. 기분 좋구만, 길에. <laughs> 마켓플레이스. 여기서 장 볼 겁니다. 여기는 또 우리 동네 마켓플레이스랑 어떻게 되어 있을까?
여기는 어쨌든 백화점 안에 들어와 있는 거잖아. 그래서 좀 더 정리가 잘 돼 있지 않을까? 가격표도 좀 잘 있고? 우리 동네는 완전 가격표도 없고 막 이렇게 돼 있잖아.
그리고 야채 신선도도 떨어지고.
근데 일단 지금 여기만 봐도 정리가 너무 잘 돼 있어. 그 되게 좋은 게 뭔 줄 알아?
뭔데?
이 가판대들이 다 높아.
아, 그렇네요.
좋다. 깨끗하다, 진짜. 정리정돈 완벽하다.
여기 진짜 깨끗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뭐부터 볼까?
일단 우리 저녁 먹을 거를 살까? 아, 카트.
카트?
아, 카트, 카트. 영상도 여기서 잠깐 카트. 오, 여기 진짜 정리 잘 돼 있다.
팔각이야.
생각 그 이상인데? 생각 그 이상? 기대 그 이상인데?
와, 진짜, 와. 자기야, 이거 봐.
뭐야, 되게 맛있어 보인다.
그치?
모히또네.
모히또인데, 이거 얼마야? 이거 되게 저렴한 것 같아, 근데 지금. 맛이 진짜 다양하게 있네.
250페소다. 한 5,930원 정도 하는 거예요. 가격 괜찮은데요?
그치? 얘는 알코올이 안 들어있대.
아, 노알콜이야?
그러면은 얘를 하나 사고 그 80도짜리 요만한 거 있잖아. 술을 하나 사가지고 믹스를 하는 거야.
어머머머머. 어머.
<laughs> 그렇게 마셔보자고?
어때? 오자마자 너무 술인가? 어떡해요. 보자마자 보이는 걸. <laughs> 어떻게 생각해?
아, 맛있을까? 아.
나 이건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laughs>
왜? 왜 너무 자연스러웠어?
너무 자연스러워서 깜짝 놀랐네.
<laughs> 아니, 생각보다 나 여기 왔는데 놀랬던 게 물가가 그렇게 싸지 않았잖아. 그래서 여기가 섬이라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세부 물가가 생각보다 안 싸요. 어느 정도냐면
태국과 대만 그 사이 어딘가?
아무튼 안 싸요. <laughs> 안 싸서 되게 놀랬고, 그리고 저렴한 게 있다면 여기 술이 쌉니다. 필리핀에서 만드는 술이 진짜 싼데 맛이 되게 좋더라고요. 맥주도 진짜 맛있어요. 산미구엘. 근데 저희가 여기서 또 술 뭐 하나 사서 먹었거든요. 10,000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사이즈가 이렇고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유럽 쪽 와인 못지않게 맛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냉큼 집었지 뭐야. 그리고 여기가 또 저렴한 거, 과자 종류.
아, 과자 종류 요런 거?
이런 거 진짜 다 말도 못하게 저렴해요. 현지 과자가 진짜 저렴해요. 여기 오니까 현지 과자가 더 많은 것 같아. 어머, 얘네는 이런 거를 샌드위치라고 하나 봐.
요게 1,590이라. 양에 비해서 가격이 진짜 저렴하긴 하다.
양이 되게 많은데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근데 가격이 엄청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과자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
우리가 요즘 자주 먹는 탄산수. 이거 사갈까?
탄산수 사야지. 이게 탄산수가 하나에 30페소.
700원밖에 안 하는데, 700원.
330ml거든요. 근데 요게 요물입니다.
캔으로 된 건 또 처음 봤지, 우리가.
캔으로 된 탄산수는 여기 필리핀이 처음이야.
근데 탄산이 꽤 세가지고 저희가 이거 되게 자주 먹고 있어요, 요즘.
진짜 만족스러워요. 너무 괜찮아. 그리고 여러분 보면은 이거 스파클링 워터 있거든요. 이게 되게 많아. 요거 먹지 마요.
이거는 맛 진짜 없었어요.
탄산이 거의 안 느껴져요. 정말 미세하게 미세하게 느껴져서 이거 먹지 말고 이 위에 요걸로 드십시오. 요거.
근데 다른 분들도 탄산수 많이 잘 드시겠죠?
여러분 건강 생각하세요. <laughs> 강요해. <laughs> 좋게 생각하자고.
그래.
<laughs>
아무튼 여러분, 콜라보다는 탄산수입니다. 탄산수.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나초가 어디 있을까?
여기 한번 가볼까요?
와, 근데 확실히 이쪽 라인 오니까 가격대가 확 올라가지.
여기는 해외 제품이어서.
이거 하나, 이거 세 개, 조그만한 거 세 개인데 127페소.
벌써 가격이 확 올라가잖아.
3,000원이잖아.
이거 보세요. 이런 통에 들어있는 과자 하나에 439페소 갑자기 확 올라가죠?
가격 차이가 엄청납니다. 이런 거 진짜 저렴하잖아. 이거 봐.
이거 35페소야. 미쳤음.
여기 있을 것 같아.
아, 기가 막힙니다. 이거 나초 살사 소스.
저희가 요즘 자주 먹는 게 이 나초거든요, 이거.
나초킹. 요거 맛있어요.
여기 보면은 sea salt라고 써져 있는데 그렇게 짜지 않아요.
안 짜요. 원래 나초 되게 짜잖아요. 근데 얘는 안 짜. 그래서 살사 소스에 딱 찍어 먹잖아요. 간이 딱 맞아.
요거에 찍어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한 끼 든든해요.
그래서 저희가 저녁에 입은 심심하고 밥은 먹기 싫을 때 이게 나초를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3개 사볼게요.
<laughs> 예? <laughs>
아니, 우리 동네 나초 이거 너무 순식간에 품절돼가지고.
아, 맞아. 그렇긴 해. 저번에 한번 하나 사 먹고 다음날 갔는데 동났잖아.
없어. 아예. 여기는 많다.
그러면 네 봉지 사요.
네, 거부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진짜 저희 동네 나초 구하기 힘들거든요.
역시 이럴 때는 우리가 티키타카가 잘 맞아. 가시종.
가시종. 근데 여기 노브랜드가 되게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근데 맛있어. 가격도 그렇게 별로 안 비싸고.
맞아.
나 저기 라면 스낵 보니까 갑자기 설렜어.
요즘 살 좀 빠지셨죠?
네. 아니, 치킨향 라면 스낵 이걸 어떻게 참을 수가 있겠어.
그렇긴 하지.
치킨향이야. 라면 스낵이야. 우리가 좋아하는 두 조합이 모인 거라 안 설레겠습니까? 그리고 막 이것도 초코칩 쿠키.
그래, 이 정도 양인데 지금 255페소밖에 안 하는 거야. 6,000원 정도? 해외 과자인데 6,000원 정도면은 진짜 저렴한 거예요.
해외에서 한국 쿠키를 먹을 수 있다니. 우리 그 감자칩 먹었었잖아. 그것도 맛있었잖아.
맞아.
버터쿠키 진짜 맛있겠다.
요거는 218페소. 진라면은 여기는 52페소네요. 3개. 진짜장은 먹고 싶지 않아?
진짜장? 기분이 너무 나빠. 가격이 안 착해.
78페소면은 하나에 1,850원 정도 하는 거고요. 진라면은 1,200원 정도? 가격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나?
진짜장이 그 베트남에서는 제일 저렴했잖아, 라면 중에서.
그건 그래.
근데 여기 오니까 가격이 너무 비싸. 이 뭐지? 신라면보다 더 비싸. 신라면 52페소잖아. 근데 이 진짜장이 78페소야.
여기 필리핀에서는 진라면이 제일 저렴하네.
그런가 봐. 가격 때문에 입맛 뚝 떨어졌어.
아, 그래?
가자. <laughs> 그래서 우리 술 어딨어? 그 80도짜리 술.
여보야, 그쪽 아니야. 일로 와.
여긴 다 간장이네? 여기 한 번만 찍어봐.
왜?
대박이야.
우와. <gasps>
와, 내 살다 살다 대형마트가 이렇게, 와, 정리 보소?
이게 화면으로는 안 담길지도 모르겠는데 그냥
근데 이렇게 정리 잘 된 데 처음 봤어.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앞에 딱 다 보고 있어요. 진짜 한 개도 빠짐없이 싹 다. 우와.
우와, 약간 좀 무섭다.
와, 근데 여기 다 일 잘하는 사람들만 있나 봐.
다들 일들을 아주 기가 막히게 하시는데요.
짱이다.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그래서 술 어딨어? <laughs>
<laughs> 그 술 얘기 좀 그만 좀. 여보, 여기 탕 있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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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타가당, 탕, 탕.
탕탕탕. 무슨 맛 먹어볼래?
제일 시큼한 레몬 맛?
레몬?
요게 술에 타먹는 뭐라고 해야 될까?
아니야, 이거 원래 물에 타 먹는 거야.
아, 원래 물에 타먹는데 술에 타 드시는 거야?
내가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laughs> 아하하.
내가 요즘에 하이볼이 유행하잖아, 우리나라는. 그래서 그거에 이거만 타고 탄산수 부으면 그게 하이볼 아니겠어?
그렇지.
레몬즙 대신에?
그렇지.
이렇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전 깔라만시로 가겠습니다.
근데 자기는 무슨 맛? 깔라만시랑 또 다른 것도 골라봐. 포도가 어딨어?
포도, 라임도 맛있겠다.
라임. 여기 파인애플 이런 것도 있고, 구아바.
파인애플 맛있겠다. 구아바 맛있겠다.
다 맛있겠어? 또 어떤 걸 또 궁금해할까? 그러면 이제 야채 칸을 한번 가볼까?
그래, 당근이랑 이런 거 가격 좀 보자. 당근. 당근 가격 보이시죠? 121페소. 요게 2,800원.
이거는 유기농이라서 더 비싼 것 같은데?
그렇게 저렴하지가 않더라고. 와, 여기는 그래도 신선해 보인다. 과일들이, 야채랑.
난 유기농이어가지고 더 비싼 건가 했는데 여기 있는 것들도 다 아까 저기랑 가격이 똑같아.
그지? 비슷하지?
그리고 또 여기가 토마토도 엄청 비싸더라고요.
방울토마토 같은데 140페소야. 3,300원.
그치? 그 정도 하는 거야. 그래도 나름 저렴한 거 있잖아.
저렴한 야채들이 덜어 있지. 배추, 양배추, 가지, 단호박, 청경채.
그렇게 말한 게 끝이야. <laughs> 그거 빼고는 야채는 다 비싸요. 여기가 섬이라서 그런 거겠죠, 여러분? <laughs> 나 필리핀 물가에 솔직히 조금 놀랬어.
저렴할 줄 알았지.
나는 과일도 되게 저렴할 줄 알았는데 과일도 안 저렴해요. 저렴한 거는 바나나밖에 못 봤어요, 아직.
바나나도 그 작아가지고 동글동글한 거 있잖아. 그 바나나가 저렴한 거지 우리가 먹는 바나나는 비싸.
그게 여기 있다. 이 바나나.
이 바나나는 좀 저렴한 편인데 저희가 먹는 바나나는 이런 종류잖아요. 이게 한 3배 정도 비싸더라고요. 근데 여보야, 여기 단호박은 비싸다.
여기?
우리 동네에서는 이런 한 통이 60페소였거든? 근데 여기는 요 조각이 40페소인 거야. 아무래도
여기는 아무래도 좀 백화점이어가지고 좀 더 그런 게 있기는 한 것 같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저렴한 과일은 수박이 저렴해요.
500g에 34페소.
그러니까 이거 한 통에 지금 3,000원도 안 해.
1kg에 1,600원 정도 하는 거예요. 500g에 800원이니까. 그럼 수박도 한번 먹으시죠?
엄청 저렴해요, 수박. 드시죠?
네.
응. 확실히 이 망고스틴은 여기가 더 비싸긴 하다.
그래?
그 우리 동네 차에서 파는 아저씨는 70페소였거든? 근데 여기는 100페소야.
어.
그러면은 차에서 파는 아저씨한테 사 먹어야지. 거기 엄청 싱싱해 보이던데.
맞아. 아, 그리고 필리핀이 버섯 종류가 진짜 비싸요. 이 조그마한 게 139페소. 거의 2배 정도 비싼 거죠? 이거 봐. 우리 이거 태국에서 얼마나 많이 먹었어.
그치.
심지어 저렴하게.
여기서는 사지도 못하겠어요.
여기는 144페소. 거의 3,000원 돈 하는 거예요.
양배추는 요걸로 하나 살까? 제일 상처 없는 거.
48페소. 당근은 좀 큰 거 사야지.
큰 거 사야 되지 않아? 여기는 약간 흑당근 반만 씻어놨어.
그거 괜찮다.
이거 괜찮아?
그걸로 하자. 어.
그럼 이거 사야지.
단 한 번도 제가 고른 걸 한 번도 산 적이 없어요.
아, 자기 고기 본다면서.
어, 고기 한번 봐볼까? 아, 그렇네.
여기가 고기 상태는 제일 좋다. 제일 신선한 것 같아. 색깔도 좋고. 정말 여기도 고기의 각을 맞춘 데는 처음 본 것 같아.
보여드릴까요?
열 맞춰서 고기를 이렇게.
동일하게 잘라가지고 착착착.
그니까. 근데 이거 삼겹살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아, 그래?
색깔 봐. 괜찮지 않아?
어, 키로당 370페소. 1kg에 8,700원?
응.
엄청 저렴한데요?
그러니까 돼지고기 1kg 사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삼겹살?
사갈래?
이거 사가자.
그래. 오케이. 아, pork belly 1 kilo please.
드디어 고기 고기 하더니 먹게 되네요, 이제.
응.
아, 잠깐만.
<laughs> 왜?
털이 보였다.
아, 털? 괜찮아.
자기가 제거해줘.
아, 알겠어.
나 그거 보이면 못 먹는 거 알지?
걱정하지 마시라. 아, 걱정하지 마시라.
우리가 되게 요거트 종류 되게 엄청 많이 사 먹었잖아.
음.
근데 우리가 여기 와서는 한 번도 못 사 먹었어. 너무 비싸기 때문이죠.
음.
근데 여기는 또 가격이 또 좀 괜찮다. 이게 62페소래.
어,
근데 이게 한 개 가격인 거지?
아, 그런가 보다. 이것도 뜯어가지고 사나 봐.
그럼 비싼 거야.
이렇게 사야 되나 봐.
그니까. 그래서 여기 와서 원래 기존에 저희가 다른 여행지에서는 이런 요거트랑 그리고 그래놀라 같은 거 사가지고 같이 먹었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는 못 먹고 있어요.
엄두도 못 내고 있죠.
네, 생각보다 비싸가지고 여기가 유제품이 좀 비싼 것 같더라고.
이건 뭐야?
망고맛 우유래. 약간 꾸덕하네, 우유가.
요거는 45페소. 어, 이게 더 저렴한데?
그니까. 이거 1,000원이야?
아, 한번 먹어보실?
너무 귀엽다. 요것도 있고 딸기 맛도 있어.
어, 그래.
이렇게 먹어볼래?
두 개 사가보자. 이거 예쁘다.
그치?
어, 좋았어.
근데 여기 사람들이 이런 요구르트도 많이 먹더라. 내가 마트 갈 때마다 현지 사람들이 뭘 사나 유심히 봤거든?
응.
이거를 엄청 많이 먹는 거야.
그래?
이게 49페소.
1170원 정도?
이게 400ml거든요. 요거 많이 먹더라고. 요것도 하나 사보실?
아이, 그럼요.
화장실 가야지.
그럼요. <laughs> 누가 보면 화장실 못 가는 줄 알아요.
아니, 근데 이거 밑에 지금 다 우유잖아. 근데 이 파란 통 있지? 뭐 생각나는 거 없어?
락스통이요? <laughs>
너무 웃긴다. 우유가 이게 얼마인 줄 알아? 1리터에?
얼마야?
369페소.
8,000원이에요, 8,000원.
우리나라가 지금 우유가 900ml에 3,200원, 3,400원 정도 하잖아.
우유가 비싸네.
그러면 이게 유제품이 다 비싼 것 같아요, 여기가.
그렇네. 우리 다음 나라 어디예요? 유제품 좀 저렴한 데로 가자.
그러고 싶네요. 그 나라가 어딜까요, 여러분? <laughs> 그리고 얘네 여기 현지 라면은 가격이 이렇게 5봉지 71페소예요. 한국 라면 그 짜장라면 한 개랑 이 5봉지랑 똑같은 가격. 그리고 얘네는 라면이 이렇게 사이즈가 두 가지예요. 작은 거랑 큰 거.
약간 인도미 같다.
그치? 인도미.
우리가 저번에 직원한테 물어봐가지고 직원이 추천해준 라면이 뭐였지? 그거 맛있었잖아.
그게 빨간 맛이었는데 이거 아니야?
빠빠빨간맛.
이거.
아, 이거였던 것 같아.
요거 엄청 맛있어요.
필리핀 사람들이 많이 먹는 거를 물어봤는데 요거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맛있었어, 괜찮았어.
요거 맛있습니다. 간장 맛 살짝 나면서 짭조름해가지고 약간 볶음 누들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엄청 맛있더라고요. 요게 하나에 19페소.
저렴하긴 하다.
근데 5봉지에 71페소. 짬뽕
짬뽕이 있어? 그렇네. 짬뽕.
36페소다 이거.
세네요.
근데 왜 이렇게 양이 다들 이렇게 적은지 모르겠어. 이거 통째로 들어가도 나 승이 안 찰 것 같은데 이거.
승질 날 것 같은데요?
습질할 것 같아 먹다가. 저희는 이제 장을 다 봤습니다.
아니죠. 한 개 남았잖아요. 이거 일단 결제하고, 그치, 술 사고 마무리 짓죠.
술 사러 갑시다. 독한 술 80도짜리 사러 갑니다.
가시죠.
갑시다.
짜항.
Paper bag?
Yes. 다 잘 담기겠지?
20, 30, 40, 44. 의자 예쁘네요.
아주 마음에 쏙 든답니다.
매일 내가 뺏었어야지.
자기 쓰면은 이렇게 될걸?
이렇게 앞쪽에 술 파는 데가 있어가지고.
하하, 찾았지. 요겁니다. 이게 75페소요. 요게 진이거든요. 안 보이겠지만 80도입니다. 80도. 나 살아생전에 80도 술은 처음 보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아, 자기 이거 80도인가 봐. 아니겠지 이랬는데 맞았어.
뭐 80ml라든가 <laughs> 80원이라든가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야, 80도래요. 한번 먹어보자.
오케이. 여기 진짜 술 저렴해요.
이건 계산을 어디 가서 해야 되나? How to pay?
아이고.
Any counter. 아,
여기인가 보다.
어우, 잔뜩 샀다. 가자. 아, 오, 아, 오, 오라짜. 집에 드디어 가네요.
택시를 한 30분 동안 잡고 지금 나는 10분, 15분 정도 기다리다가 지금 이제 겨우 집에 가는 거야. 아, 퇴근 시간 되니까 진짜 안 잡힌다.
아, 그래?
처음인 것 같아, 우리가 이렇게 택시 잡기 힘들었던 게.
거의 진짜 한 3, 40분 기다렸지.
우리 지금 택시 타고 집에 가면은 잡는 거랑 집까지 가는 거랑 1시간 정도 걸릴 거야.
우와, 집에 가서 밥 먹자. 배고프다, 이제. <laughs>
그럽시다.
하루 일과가 뭐 별거 없습니다. 밥 먹고 돌아다니다가 또 배고파지면 밥 먹고 자는 거예요.
딱! 집이 개판 5분 전이네. <laughs>
아이, 뭐 사람 사는 게 다 그렇지 뭐.
좀 치웁시다.
에, 그럽시다.
이거는 어떻게 넣어야 돼? 이렇게 넣어야 되나? 그지?
아유, 빈약하죠?
갑자기 그득 차버렸네?
가득 찼는데도 빈약해 보인다.
아, 그래?
거기다가 놔. 오케이. 좋아요. 아이고, 여긴 든든하구만.
든든하네, 아주 그냥. 어?
술 만들어줘요. 술, 술, 술.
자기 소스 안 가져와?
예.
왜 이렇게 바사졌어?
어머나.
내가 안 부서진 걸로 일부러 골라가지고 왔는데, 야, 이게 너무 부서졌다.
그래도 맛있겠다.
화나네, 갑자기 또.
화신이야, 화신.
이 정도 부서졌는데 지금 화 안 난다고?
이너 피스.
라임이랑 이런 게 좀 가라앉았네.
아, 그래?
흔들어서 먹어야겠다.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군요.
화신 가라앉았습니까?
아, 보니까 싹 가라앉네.
아, 요즘 운동 좀 시켰더니 이런 거 이제 혼자 잘 따요.
원래 잘 땄어요. 이거 따주세요. 아, 좀 못 따는 것도 가끔 있지. 어때?
냄새는 그렇게 안 센데?
얘는 향 장난 아니야. 근데 얘 그 소독약 냄새 나는데?
오늘 우리 위장 소독하는 거야?
응. 이 정도만 넣어야겠다.
애기!
80도야, 80도. 또 술 욕심 부리는 거 봐. 자기 좀 더 넣어줄게.
아이, 거기 <coughs> 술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나초가 걸렸어요. 야, 이건 뭐 술 맛도 안 나겠다.
<laughs> 또 술 욕심 부리는 거 봐, 또.
여러분, 저희가 이게 술안주인 것 같죠? 요즘 저희의 주식입니다.
저희 저녁밥이에요.
이렇게 먹고 있어요. 나초에 이렇게 살사 소스 싹 하면은 배부르더라고요, 은근. 근데 오늘은 술 마시니까 나초를 두 봉지 부실 겁니다.
감티 오늘 안 튀겨주시나요?
아, 감티 튀겨드릴게요. 짠.
이거 진짜 모히또 같아.
그냥 모히또 주스. 술 조금
아니, 근데 알코올 향이 싹 나잖아.
나나?
못 느껴? 자기 더 넣어줘?
응, 맞아.
이래놓고서는 이제 또 막 혼자 또 떨어진다고.
아, 이따 혼자 또 침대에서 아, 취한다.
한 번 더 마셔.
음,
짠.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여러분, 이 조합 추천드립니다. 요거. 진짜 맛있다.
음,
근데 그냥 모히또가 아니라 진짜 되게 맛있는 모히또 있잖아.
음, 음, 음.
모히또도 가게에서 시켜보면 맛이 다 다르잖아.
맞습니다.
근데 이 조합은 맛있는 모히또네.
오늘도 이렇게 필리핀 마트 물가를 알아봤는데요. 동남아다 보니까 굉장히 저렴할 줄 알았지만 대만보다는 살짝 높은 물가를 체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맞아.
좀 자기는 마트 물가 보니까 좀 어땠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이 세부에 맞는 가장 가성비 있는 또 제품들로 이렇게 해가지고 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이런 게 또 여행의 묘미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치, 그치. 근데 한국 음식 맛있었죠?
네.
<laughs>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십시오.
댓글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필리핀 특징은 필리핀 정육점 특징은 필리핀 정육점 특징은 발음 왜 이렇게 어렵니?
응.
필리핀 정육점 특징 <laughs> 안 할래.
야, 됐다. 씨.